뒤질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올려볼까? 우와! 야! 베컴인데? 자, 오랜만에 이 스쿼드 짜는 것 같습니다. 이 스쿼드가 지금 짜기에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NTG가 출시했거든요. NTG 피를로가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NTG 피를로를 어떻게 살릴까 좀 생각을 하시다가 AC 밀란으로 최종 결정을 하셨고, AC 밀란이 짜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짤 수 있어요. 현역 있죠. 성능으로 진짜 적폐처럼 대장팀처럼 짤 수 있죠. 갬성적으로도 짤 수 있습니다. 갬성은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를 거예요. 내가 축구를 봤던 시즌 다 다를 거야. 하지만 이번에는 피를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냥 짜면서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갬성 벌써부터 약간 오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650억 스쿼드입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 맞다. 주입부 포메이션은 어떤 거 쓰시나요? 포메이션? 포메이션을 어떤 거 가냐고 물어보니까 갬성이 나오는 대로. 와, 갬성에 미친 남자. 야, 너무 멋있는 분이야. 혹시 지금 그 갬성에 취해서 주인분 옆에 그 소주 한 병 놓고 그 방송 보시는 거 아니죠? 그러면 4-2-2로 갑시다. 그때 그 선수들의 어떤 느낌을 살리려면 일단 갬성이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선수가 있어요, 이 AC 밀란이. 그래서 내가 봤던 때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그런 갬성이 다 다를 수가 있거든. 근데 나는 솔직히 셰브첸코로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가격이 좀 세구만. 스트라이커에 돈을 좀 쓰는 추세니까 가시는 건 어떨지. 오케이, 그럼 요걸로 갑시다. 일단 셰브첸코 주인분 콜하셨고, 셰브첸코의 밑에 들어갈 선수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갬성이라면 필리포 인자기가 있어야 되지 않나 조심스럽게 밀어봅니다. 이 형은 진짜 이 팀에서 정말 레전드거든요. 인자기 셰브첸코 좋죠. 너무 좋습니다. 아, 주인분 좋다고. 와, 인자기 약발 3이라 아쉽다. 저도 아쉬워요. 여러분도 아쉬울 거고 이 영상을 보신 분도 아쉬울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능 갬성 둘 중에 저울질한다면 무조건 갬성 쪽이기 때문에 그래도 인자기로 밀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미드필더를 가야 되는데, 아, 여기도 이제 갬성을 좀 생각하면 솔직히 말해서 일단 이거 받고 시작하시죠. 일단 카카가 빠지는 게 말이 안 되는 팀입니다. 이 팀은. 그죠? 카카가 들어갔다면 지금 채팅방에 호나우지뉴, 그 다음에 뭐 셰이드로프 뭐 다양하게 나오는데, 솔직히 AC 밀란이면은 내 생각만 할게. 내 뇌에서 외치는 선수 지뉴는 바르샤 레전드, 그리고 여기는 셰이드로프다. 이 정도만 가셔도 솔직히 미페도 약간 밀란길 나기 때문에 급여만 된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급여만 된다면 너무 좋다. 가보실까요 한번? 그 다음에 드디어 중앙에 안드레아 피롤로가 나와줘야 돼요. 이 팀을 하는 이유, 아, 여기 있긴 한데요 주인분. 진짜 갬성 아니면 가기 힘든 선수입니다. 미페 너무 예쁘고 급여 22에 177에 67kg에 보통 약발 계측 오른발 주발에 예감에 페이스 마스터가 있고 컬러 받으면 여정도 돈 되면 가겠다. 일단 꽂아볼까? 일단 해보고 돈 안 되면 피를로 내리시죠. 여기서 피를로 짝은 가투소가 갬성이긴 해. 젠나로 가투소는 업시즌도 있네? 야, 이거 사진 뭐야? 존나 멋있는데 뭐지 이거? 아이콘 1카가 좀 싸게 먹힐 것 같긴 해요 주인분. 솔직히 이거는 아이콘 1카만 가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은 요거 업시즌 은카가 아이콘 1카보다는 컬러 받으면 뭐 컬러 받고 은카 컬러 받으면 더 좋을 수는 있는데, 그런데 가격 차이가 넘사기 때문에 일단 아이콘으로 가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여기 타협을 할게요.
그 다음에 뭐 AC 밀란인데 말디니 네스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급여가 보긴 봐야 돼. 말디니가 LH가 얼마야? 여기가 싸잖아. 어디 비벼보자. 주인분 10만원만 지르면 이거 팀 완성할 수 있게. 637억이라고? 일단 모자랄 것 같긴 하네. 일단 모자른데 일단 해볼게. 모자른 대로 일단 해볼게. 일단 말디니 가시고, 바레시도 완전 레전드인데 너무 과거인 것 같아. 바레시는 내 생각에는 말디니 네스타야. 주인분도 네스타 가야지. 오케이. 모그랑 LH가 있는데요. 이건 모그가 좀 더 좋지 않나? 거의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모그가 미패도 있으니까 모그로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갬성 챙기에는 이제 급여도 터질 것 같은데 얘들아. 카푸가 이제 우측에 있으면 좋겠는데 카푸 여기서부터 타협을 해야 돼요. 아 이거라도 쓰고 싶다. 카푸라도 살리고 왼쪽을 싸게 가는 방법 없을까? <laughs> 아 씨발 안되네. 침남네 침남아. 일단 테오 보자. 왼쪽에 테오 7에 BP가 좀 더 있으면 금카 가면 좋을 것 같은데, 테오 7에 달로 7이면 얼마일까? 매물이 없네. 아니면은 킵을 베고비치 쓸까요? 베고비치가 급여가 낮으니까. 그러면 카푸 살릴 수 있으니까 카푸 가자. 베고비치 쓰고 카푸라도 살리자고. <laughs> 이났는데 얘들아? 무슨 베고비치 쓰고 카푸를 살려. 목말디니로 가자고요. 어차피 갬성으로 태우는 분이니까. 근데 이거 몸싸움 너무 약한데 이건. 그래도 아무리 그 갬성이어도 선택권이 있다면 굳이 더 안 좋은 걸로 가긴 좀 그렇지 않나? 아 근데 카푸를 살릴 수 있구나. 이거 가면 이미 갬성인데 카푸 살릴 수 있으면 그냥 가야죠. 달로 매물 기다리는 거 루즈해져서요. 주인분이 방송적으로도 잘 아시는 분입니다. 제가 볼 때 어디 방송국 다니시는 분인 듯. 일단은 말디니가 근데 이게 거래가 잘 되고 있긴 하지만 가격이 좀 있네요. 우리가 돈도 부족하잖아요 지금. 일단은 그럼 농칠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혹시? 농칠 오직 갬성. 형 여기서 갑자기 파란색이 들어가는 걸 해봐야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현질해 주실 건가요 혹시? 이것저것 계속 다 댓글 가면 7카 가시고 카포 들어가는지 볼게요. 자 이러면 급여가 이 농녀 말디니 쓰면 급여가 엄청 널널해지네. 엄청은 아니구나. 자 6밖에 안 남아요. 일단은 6밖에 안 남기 때문에 베고비치로. 나는 개인적으로 말디니가 LH가 못 간다는 게 좀 아쉽고 나머지는 괜찮다. 이러면 총 660억이야. 주입분 한 10억 12억 정도 오버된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돈 될 것 같아요. 현질 안 하셔도. 안 돼요. 3카로 내리는 게 안 된다고요? 아니 돈이 모자라니까 살짝 내려서 보유만 준 건데 주인분 갑자기 말씀이 없어졌는데 혹시 그 현질하는 중이신가요? 형 FC 사주세요. 진짜 하셨네. 일단은 10만원 FC로 충전하겠습니다. 주인분 갑시다. 예, 모든 건 운명이 결정할 뿐. 제발 바로 20억 뜨자. 1억 1억 제발. 20억 하나만 뜨면 돼 제발. 자 일단은 은카팩이 1억이고요. 20억 제발 하나만. 나이스! 떴다 떴다 얘들아. 됐어. 일단 됐어. 일단 스쿼드는 완성이야. 우리가 12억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제 스탑 가능. 스킵해. 푸열이고. 그걸 왜 깜? 그럼 왜 안 깜? 무슨 소리야 저거는 또? 이미 구단가치 되지 않았냐고? 까면 안 되나요 혹시? 아니 님이 현질하셨나요 이거? 야 저건 밥은 왜 먹음? 뒤지는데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 마지막 하나 까고 뭐 하나 더 주면 좋긴 한데 24억 줬기 때문에 뭘 주진 않을 것 같은데. 올리비에 지루 얼마야? 나이스!
아니 나한테 이거 까시냐고 했던 분 이거 뽑으려고 깠어요. 잘못했습니까? 어? 돈적으로는 부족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잘하면 뭐 그 말디니 금카도 가능할 것 같거든. 일단 살까요? 오케이. 와, 팀 존나 멋있는데? 옛날 스타일로 이렇게 가시면은. 자, 여러분들 673억 정도 구단이고요. 199급여입니다. 1 남겨놨고 오히려 좋고요. 자, 보시면은 AC밀란 11명 플러스 3이 됩니다. 이제 풀 컬러 깨시면 플러스 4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은빛 물결 9입니다. 지금 필리포 인자기와 젠나로 가투소가 아이콘 1카기 때문에 이 9명은 전부 다 플러스 4에 2돼서 6위에 올라가는 레전드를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필리포 인자기와 젠나로 가투소는 플러스 4 받을 겁니다. 그 다음에 로소네리 듀오라고 가속력과 반응속도 올라가는 이 또 듀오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보겠습니다. 급여 23에 183에 72kg에 보통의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예감. 와, 이 진짜 스탯도 진짜 좋네. 위치 선정 123 빨간 맛, 페르트 121 빨간 맛이고, 그 다음에 커브 123 빨간 맛에다가 민첩성 125 빨간 맛입니다. 급여 25에 181에 74kg에 마름에 약발 3에 오른발 주발. 갬성 때문에 간 거죠. 여기 뭐 호돈신이라든지 즐라탄이라든지 좋은 선수 많았지만은 오직 갬성 때문에 약발 3 그냥 안고 간 겁니다. 128 위치 선정, 역시 위치 선정의 달인이고, 급여 21에 176에 78kg의 건장의 약발 개척 오른발 주발. 이 선수를 윙에 쓰게 되면 몸싸움이 굉장히 좋은 윙어가 됩니다. 윙으로도 쌉 가능이에요. 급여 22에 177에 67kg의 보통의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예리한 감아차기에 패스 마스터가 있습니다. 중거리슛 126 빨간 맛, 슈퍼 114고요. 와, 여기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멋있는데? 급여 21에 186에 78kg의 보통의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예감 있고요. 원래 빠른 선수죠. 되게 빠른 걸로 유명한 선수인데 속력 123에 127. 와, 진짜 빠르고 키도 크고 잘생겼고 발롱도르 받았고 여기까지. 급여 23에 177에 76kg의 건장에 약발 3에 오른발 주발. 솔직히 성능으로 봤을 때 좋다고 보기 어려워요. 이 자리에 솔직히 뭐 레이카르트만 써도 엄청나게 좋거든요. 역시 갬성으로 간 겁니다. 급여 8에 184에 82kg의 보통의 왼발 타협을 해서 넣었어요. 7카만 써도 2억에 이 정도 스탯이면은 급여 8다리에 너무 괜찮습니다. 급여 17에 186에 77kg의 마름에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 여기서 플러스 2가 될 건데 뭐 스탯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금카 쓰면 요 정도 나와줘요. 요걸 가신 이유는 카푸를 살리기 위해서. 급여 20에 187에 79kg의 보통의 오른발잡이 파워헤더 있고, 또 네스타가 또 빠지면 또 아쉽잖아. 109에 109 속력에 민벨도 101에 110 나와주고 헤더 슬라이드 태클 빨간 맛. 급여 14에 176에 75kg의 오른발 주발이고, 이거는 솔직히 뭐 가격은 저렴한데 급여가 높아서 오버롤이 굉장히 좋아요. 디다가 뭐 없기 때문에 그냥 급여 싼 거 넣습니다. 집어 넣었어요. 우겨 넣은 거죠 그냥. 키가 199 거의 뭐 쿠르투아 키라 나름 쓸만할 겁니다. 야, 근데 진짜 여기가 너무 예쁘다. 이거 한번 비춰줘야 돼 이거. 멀리서 그리고 가까이서. 예.
네스타 좋구. 가투소, 세이도로프, 셰브첸코, 인자기 반대 방향으로 쫙 찔러주고 카카입니다. 굉장히 빠르죠? 이것도 잡았습니다. 카카. 잘하진 못했지만 가투소 밀어주고 인자기! 인자기! 야, 이걸 넣어? 야, 거의 무각이었는데 인자기가 근데 자리는 잘 잡는다 확실히. 여러분들 이건 있어. 인자기 역시 줍작이다. 튕겨나온 걸 넣지. 특색이 살았다니까. 피를로입니다.
탈압박하는 피를로.
와, 피를로. 피를로 이거 각 나오는데 잘하면 까비. 세이도로프 역크로스 실바! 아우, 헤딩 좋았고 말디니가 직접 치고 나왔고요. 인자기, 셰브첸코, 인자기! 자리 잘 잡아서 공 다시 따라내는 인자기고요. 젠나로 가투소! 가투소 골! 뜬금포로 가투소 골이 터집니다. 솔직히 난 가투소가 제일 별로라 생각했거든 여기서. 투소형 안간동리 뺨 때리는 장면 생각나네. 아, 그랬냐? 안젤로티 뺨도 때렸어? 진짜 저 형은 진짜 대단한 형이야 어떻게 보면. 시에드로프 인자기 뒤에 카카가 올라오고 있어야 되는데 카카가 올라오고 있었는데 되게 뒤에였는데 돌파하면서 빠른 속도로 미친듯이 예전 치달 선생 느낌으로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대단합니다. 여기서 그대로 올립니다. 올리고 인자기 까비. 다시 시에드로프입니다. 시에드로프 비면 시에드로프로 때릴 거예요. 예. 이거 피를로다. 피를로면 크로스 뒤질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올려볼까? 우와! 야! 야, 이거 빅대 맞았거든 여러분. 야! 베컴인데? 오, 좋았습니다. 이겼고. 아니, 빅대충이었어? 자, 피를로입니다. 크로스가 좋기 때문에 올려주고. 오, 어디까지 휘는 거야? 정말 가투소. 가투소 프리하게 슈팅 좋습니다. 아주 강력하구만. 피를로입니다. 다시 한번 피를로 쫙 밀어주고 좋습니다 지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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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 슬라이딩 태클 많이 하네. 감아버리고 피를로로. 와! 진짜 가볍게 백힐로 주고 다시 2대1로 받아서 바로 감아서. 진짜 멋있다, 그지? 그런 이미지였어. 왼발슛 강력하고요. 카카. 인자기 다시 한번 카카. 카카 밀어주고. 아니, 가투소 뭐해? 세 번째 피를로. 설마 잡아? 와! 와! 존나 사기였어 방금. 까비 까비. 가서 좀 따라가서. 그렇죠. 이런 거 해주는 겁니다. 가투소 은근 잘해요. 예. 가투소 못하는 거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인자기 뛰어갈 수 있을까 이게? 안 느려. 인자기, 인자기, 인자기 결정력. 인자기는 박스 안에서 디슈 때리면 진짜 뭐라도 한다. 그러니까 뭔가 잘 들어가 박스 안에서.
피를로는 그리고 감아차기가 좋으니까 역발로 주고 빠지고. 피를로! 일단 감아봅니다. 들어갑니다. 바로 여러분들 좀 바꾸자마자 좀 느낌이 오죠? 가투소가 존나 웃기네 진짜. 존나 뛰어다니네. 오, 인자기 보소. 필리포 인자기. 필리포 인자기 팬덤 치고 위쪽 주고 카카가 다시 한번 위쪽 주면서 세브첸코 쪽인데 피를로! 오! 아, 좋죠? 카카의 어떤 테크니컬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호호호호! 진짜 미친놈이다. 피를로로 한번 살짝 올려볼까?
쭈빼기.
오, 네스타가? 와, 이 천금 같은 골을?
Ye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AC밀란 갬성팀 만들어서 써봤는데 670억으로 이거를 성능으로만 놓고 짜면 정말 좋은 팀이 나와요. 여러분들 모두 아실 겁니다. 라떼 형들을 좀 쓰면서 갬성적으로 게임을 즐긴다는 거 오늘 좀 하면서 느꼈습니다. 이게 진짜 피파 아닌가. 가끔은 여행 가듯이 이런 팀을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맡겨주신 주인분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덕분에 재밌게 대리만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분. 고맙습니다.